우리 애꾸들 비록 교회에는 나오지 못하지만 집에서 행복하게 찬양할 수 있을까요? 좋아요. 그럼 우리 모두 자리에서 벌떡! 우리 신나게 예배하는 이 시간을 찬양해 볼게요. 예배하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행복해요. 우리 기뻐서 뛰어요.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쿵쿵쿵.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우리 이번에는 더 신나게 뜀뛰며 행복한 마음을 표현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우와. 너무너무 행복해요. 춤추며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콩콩콩콩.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마지막으로 콩콩콩. 우리 올 한 해 예수님께 감사로 멋진 선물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과연 멋진 선물은 무엇일까요? 우리 찬양을 통해 알아봐요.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사랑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맞아요. 멋진 선물은 바로 나예요. 우리 다시 찬양해요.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우리 멋진 선물 가볼까요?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 예수님을 다 함께 찬양할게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어요.
우리의 왕이 되셨네.
그분은
그분은 섬김의 종으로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나에게,
죽기까지 나에게, 너에게,
너에게 우리 위해 오셨어요.
나뿐만이 아닌 너를 위해, 우리를 위해 오신 그 예수님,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찬양할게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의 우리의 왕이 되셨습니다.
왕이 되셨네.
그분은
그분은 섬김의 종으로
죽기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나에게,
나에게, 너에게 우리 위해 오셨어요.
나에게,
나에게,
너에게,
너에게
우리를 위해
우리 위해 오셨어요.
예꼬들 안녕하세요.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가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뿌뿌! 오직 성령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오직 성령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
아멘.
아멘.
예꼬들, 이것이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나무예요. 나무는 씨앗이 싹이 트고 잎이 나서 쑥쑥 자라 열매를 맺지요. 우리도 나무처럼 믿음의 싹이 나서 쑥쑥 자라게 되어요. 열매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지요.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예꼬들, 여기 사랑 열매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사랑은 아끼지 않고 다 주는 거예요. 우리 예꼬들 마음속에 사랑 열매가 많이 많이 열렸네요. 하하하 호호호. 희락 열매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희락은 기쁨이에요. 기쁘면 얼굴에 웃음이 가득해지죠. 우리는 희락 열매를 맺었어요. 우리 예꼬들 마음속에 희락이 가득가득해요. 샬롬 샬롬, 샬롬 샬롬, 화평의 열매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평의 마음을 주셨어요. 화평은 싸우거나 미워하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거예요. 우리 예꼬들 마음속에 샬롬 샬롬, 샬롬 샬롬, 화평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네요. 기다릴 수 있어요. 여기 인내의 열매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인내는 자기 순서가 올 때까지 꾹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예꼬들 마음속에 인내 열매가 가득 가득 열렸어요. 하나님, 인내 열매 맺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여기 자비의 열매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절한 마음을 주셨어요. 자비는 누구에게나 인사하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대해주는 거예요. 우리 예꺼들 마음속에 자비의 열매가 가득가득해요. 제가 도와줄래요. 제가 도와줄래요. 양선의 열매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셨어요. 양선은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착한 마음이에요. 우리 예꼬들 마음속에 양선 열매가 많이 많이 열렸어요.
충성! 충성! 충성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성된 마음을 주셨어요. 충성은 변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 예꼬들 언제나 하나님께 충성! 충성하는 멋진 예꼬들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유한 마음을 주셨어요. 우와, 이 열매는 온유 열매예요. 온유는 다른 친구가 미안해 하고 말할 때 따뜻한 마음으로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 예꼬들도 괜찮아 하는 마음으로 열매 많이 맺었죠. 온유 열매 많이 맺은 예꼬들을 축복합니다. 우와, 이제 마지막 절제 열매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절제는 더 하고 싶어도 약속한 대로 멈추고 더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예꼬들 마음속에 절제 열매가 가득가득 맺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모든 열매들은 누구를 닮아가는 열매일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열매들이에요. 2020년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많은 열매들을 맺게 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한 해 동안 우리 예코들이 코로나19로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했지만 예수님 닮아 믿음이 쑥쑥 자란 것을 칭찬합니다. 칭찬! 내년에도 건강하고 믿음이 쑥쑥 자라는 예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올 한 해도 예수님 닮아가는 예꼬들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믿음이 쑥쑥 자라는 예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샬롬. 사랑하는 예꼬들, 한 주도 잘 지냈지요? 오늘 공과가 우리 올해의 마지막 공과래요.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오늘 이 시간 더 알차고 행복하고 기쁘게 전도사님과 마지막 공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 준비했는데요. 오늘 말씀에 아주 멋진 열매가 달린 나무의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 나무에는요, 몇 가지의 열매가 열렸을까요? 자, 1번 1개, 2번 5개, 3번 9개. 예꼬들 잘 기억하고 있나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3번! 9개의 열매가 열렸어요. 그럼 우리 예꼬들, 이 열매는 어디에 열릴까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만들기를 해보면서 오늘의 열매의 이름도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그 9가지 열매가 우리 예꼬들에게 가득가득 열릴 수 있도록 멋진 만들기 시작해볼게요. 고고고! 그럼 먼저 준비물이 필요해요. 첫 번째는요, 이렇게 4주차 공까지. 그리고 우리 예꼬들 스티커 다 사용하지 않았겠죠? 4주차 스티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꼭 필요한 풀과 가위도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예꼬들 준비가 다 됐으면 첫 번째로는요, 이 공가지를요, 우리 예꼬들이 오려야 해요. 여기에 있는 멋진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있는데요. 오늘은요, 오, 키가 엄청 큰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있네요. 자, 이 예꼬를요, 우리 검정색 테두리에 맞춰서 가위로 찰칵 싹둑싹둑 싹둑싹둑 잘 오려볼게요. 검정 테두리를 따라서 자, 오리면 됩니다. 우와, 진짜 우리 예꼬들도 이 예꼬처럼 키가 이렇게 컸으면 좋겠어요. 못 본 사이에 키가 엄청 많이 자랐겠죠? 자, 우리 검정선을 따라서 빨리 하는 게 중요하지 않죠? 우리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가위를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우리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오려보도록 우리 함께 해봐요. 우와, 전도사님은 하나를 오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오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길어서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자르고 옆에 두고 또 한번 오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공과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져 있을까? 왜 이렇게 기다란 예꼬가 나왔을까? 너무 기대되는 공과인 것 같아요. 너무 바짝 자르지 않고요. 전도사님 테두리를 약간 두고서 흰색 테두리를 살짝 남겨두고 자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우와, 이제 쭉쭉쭉쭉 올려서 자르면 곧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이렇게 오리면 오리는 건 끝나는 거예요. 자, 예꼬들, 자, 이렇게 봄가지를 오렸으면요. 여기 보면요. 여기 맨 위에 붙이는 곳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곳에다가 풀칠을, 뚜껑을 열어서 풀칠을 합니다. 풀칠을 골고루 잘 해서 여기 이 뒷면에다가, 이 기다란 예꼬 뒷면에다가 이렇게 풀칠이라고 써여있는 회색 그 네모 칸이 보이지 않도록 꾹꾹꾹꾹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기다란 예꼬가 됐어요. 오, 우리 예꼬들도 이렇게 기다란 키가 큰 예꼬가 됐나요? 그럼 자, 여기에 4주차 스티커를 보니까요. 우와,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9가지의 열매의 이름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화평, 희락, 절제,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자비, 온유, 사랑. 총 9가지의 열매가 맞는데요. 이 열매의 스티커에 이 커다란, 기다란 예꼬, 여기 네모칸의 색깔이 똑같아요. 똑같은 것끼리 찾아서 우리 스티커를 붙여봅니다. 자, 화평은 초록색, 화평. 다음은 희락, 희락을 붙이고요. 그리고 보라색의 절제, 파랑색의 양선. 예꼬들 한번 생각하면서 스티커를 색깔에 맞춰서 우리 한번 쭉쭉쭉쭉. 우와, 9가지 열매 스티커를 모두 이렇게 붙였답니다. 그럼 이렇게 붙이고 나서 마무리가 될까요? 아니죠. 여기 보니까요, 이렇게 점선이 있어요. 점선은 지그재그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먼저 뒤쪽으로 맨 위에 점선을 맞춰서 꾹꾹 접어주고요. 그 다음 또 희락이라고 적혀있는 스티커에 점선도 접어주고 쭉쭉쭉쭉 절제도 접어주고 와, 진짜 많다. 진짜 열매가 많았네요. 그쵸? 마지막 사랑. 다 접었어요. 한번 전도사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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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보았더니, 자, 이렇게 지그재그로 앞뒤로 앞뒤로 부채 접듯이 접으니까 짜잔! 아주 귀여운 귀여운 꼬마 제자 예꼬가 됐어요. 그런데 예꼬가요, 점점 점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처럼 자라나니까 하나 둘 셋 짜잔! 엄청 길어진 키가 큰 멋진 예수님의 꼬마 제자 예꼬가 됐네요. 짜잔! 예꼬들, 아까 만났던 커다랗게 키가 쑥쑥 자란 성령의 열매가 가득가득 열린 예꼬 어디 갔을까요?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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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우리 예꼬들도요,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큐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이 예꼬처럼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성령의 열매가 가득가득 가득가득 가득가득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멋진 꼬마 제자가 될 거라고 믿어요. 내년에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멋진 예꼬들이 될 거라 기대하고 리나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공간은 이제 안녕할게요. 예꼬들 내년에 만나요. 안녕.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